자연 속 힐링 라이프 꿈꾸고 계신가요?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은 경기도 포천시 소흘읍 이곡리. 푸른 숲과 맑은 공기 속에서 조용한 전원 생활을 누릴 수 있는 남향 단독주택입니다. 대지 면적은 약 382평방미터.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진 이 주택은 생활의 안정감과 여유를 모두 갖춘 집입니다. 가족과 바비큐를 즐기거나 작은 농작물을 가꾸는 재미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. 앞마당에는 잔디 정원과 텃밭이 있어 주차 공간은 넉넉하게 2대 가능. 넓은 마당은 아이들 놀이 공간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이 집의 방향은 따뜻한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남향입니다. 1층 실내는 거실부터 시작됩니다. 넓은 창을 통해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거실은 온 가족이 편안하게 시간을 보내기 좋은 공간이며 바로 옆에는 안방이 마련돼 있고 깔끔한 메인 주방과 보조 주방까지 함께 구성돼 있어 요리 공간이 분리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1층에는 작은 방 1개와 욕실 1개도 함께 있어 아이방이나 손님방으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. 2층으로 올라가면 작은 거실 공간과 침실 1개, 욕실 1개가 마련돼 있어 두 세대 또는 손님 전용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시선을 사로잡는 건 바로 이 넓은 발코니입니다. 도심을 벗어나 자연과 함께 살고 싶은 분이라면 이 집 직접 확인해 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문의는 언제든지 환영입니다.